만나러 갈 사람?
저요!
시작! 킹콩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갑니다. 쿵쿵 외나무 다리 건너 쿵쿵 언덕을 넘어서 쿵쿵쿵 시냇물 따라서 쿵쿵 즐거운 우리 교회 쿵쿵. 원숭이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갑니다. 외나무 다리 건너 언덕을 넘어서 시냇물 따라서 즐거운 우리 교회. 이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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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나비 한 마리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갑니다. 훨훨 외나무 다리 건너 훨훨 언덕을 넘어서 훨훨 시냇물 따라서 훨훨 코끼리 만날게요. 코끼리. 코끼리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갑니다. 푸! 외나무 다리 건너 푸! 언덕을 넘어서 푸! 따라서 푸! 즐거운 우리 교회.
티라노 한 마리요, 티라노.
티라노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갑니다. 쿵쿵쿵쿵쿵쿵. 외나무 다리 건너
더 빨리.
언덕을 넘어서 시냇물 따라서 오, 즐거운 우리 교회. 오. 박수. 잘했어요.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한 번 더.
자, 시작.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찬양할게요. 일어나세요. 예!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시작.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작은 집에 사는 작은 사람, 작은 소리로 말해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히 가세요. 멋진 집! 멋진 집에 사는
멋진 사람, 멋진 소리로 말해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히 가세요. 우리 빠이빠이. 내일 또 만나요. 빠이빠이. 내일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